11월 셋째 주일 예배에 참여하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등록하기를 원하시는 분은 예배 후 교역자에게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추수감사절 행사 알림입니다. 오늘 1, 2부 예배는 추수감사 예배로 드립니다. 1, 2부 예배 시 성찬식이 있으며 3부 예배에는 기관 찬양대회가 있습니다. 기관별 연습 장소는 엘리베이터 내 게시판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한 해를 돌아보며 주님께서 모든 순간을 인도하셨음을 감사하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각 기관 결산감사가 12월 1일 주일과 8일 주일에 있습니다. 각 기관에서는 결산서와 회계장부를 12월 1일 주일까지 교역자실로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결산감사위원으로는 곽근호 장로, 조정숙 권사, 김영주 집사가 임명되었습니다. 2025년 예산 편성이 12월 13일 금요일, 15일 주일에 진행됩니다. 예산 편성위원으로는 권혁훈 장로, 김동범 장로, 강다윗 장로, 고미양 권사, 이영준 집사, 청년부 회장이 임명되었습니다. 예산 편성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배와 알림입니다. 수요 저녁 예배는 희락 1, 2순 주관 예배로 드립니다. 이번 주 금요성령 집회 특송은 예배위원회에서 섬겨주십니다. 세례 및 유아세례 안내입니다. 12월 25일 성탄절 오전 11시에 세례 및 유아세례식이 진행됩니다. 성인 세례 신청 자격은 등록 6개월 이상이어야 하며 만 16세 이상입니다. 유아세례 신청 자격은 만 6세 이하입니다. 세례 신청서는 오늘까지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청서는 필경대 위에 있습니다. 세례문답은 12월 22일 오전 10시에 있습니다. 성례가 될 수 있도록 기도 바랍니다. 2024년 가을 세일의 특별새벽 기도회가 은혜 가운데 성료했습니다. 참여 예배자 146명 중에 116명이 개근하였습니다. 모범수는 믿음 1순, 믿음 5순, 소망 3순입니다. 세일의 동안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 올려드립니다. 모임과 기관 소식입니다. 청년부 총회가 다음 주일 3부 예배 후에 그레이스홀에서 진행됩니다. 외부 소식입니다. 성풍회 임원회 및 제59차 정기총회가 19일에 마석기도원에서 진행됩니다. 서울 동로회 목회자 세미나가 21일부터 양일에 걸쳐 거암교회와 가평 돌고래 리조트에서 진행됩니다.
교우 소식입니다. 담임 목사님께서 목사 임직 30주년을 감사하며 호박썰기 떡 5마를 헌물하셨습니다. 이병목 장로님께서 선교지 방문을 위해 오늘부터 22일 금요일까지 인도네시아 보르네오로 출국하십니다. 곽성고 성도님께서 18일 월요일에 강원도 원주 본베스트 병원에서 허리 디스크 수술을 하십니다. 김미림 집사님께서 기존 사업체의 상호명을 당신의 봄날로 변경하셨습니다. 나머지 광고는 주보를 참조해 주시기 바라며 성도님의 삶 가운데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소망합니다.